이민을 목적으로 워홀을 생각하시는 분은 마니토바로 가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캐나다 백수입니다. 제가 그동안 job offer가 필요 없는 Express Entry 알버타주 이민 프로그램, 온타리오주 이민 프로그램, 서스캐처원주 이민 프로그램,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주 이민 프로그램, 그리고 퀘벡주 이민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job offer가 필요 없는 이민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마니토바주의 이민 프로그램 MPNP의 Skilled Workers Overseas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MPNP는 리뉴얼된 최신 버전으로 아직 적용되지는 않았지만 곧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MPNP의 Skilled Workers Overseas에 지원하려면 마니토바에 친척이 있거나 친구가 있거나 마니토바에서 대학을 졸업했거나 마니토바에서 일을 한 적이 있거나 마니토바 recruiting 이벤트에서 초청장을 받아야 합니다. MPNP SWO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마니토바에서 대학을 졸업했거나 마니토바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Human Capital Pathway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니토바 Human Capital Pathway에 지원하려면 경력, 영어 또는 불어 점수, 학위, 나이, 적응력, 정착금, 그리고 마니토바주 이민 점수 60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경력은 필요 직업군과 관련되어야 하고 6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필요 직업군에는 금융, 인사, 건축, IT, 바이오, 농업, 기계, 화학, 지질, 전기, 의료, 변호사, 심리, 예술, 무역 등 매우 광범위하니 영상 하단에 올려둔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영어 또는 불어 점수는 직업에 따라 다른데 CLB 5에서 CLB 7 사이입니다. 이 영어 점수도 위 필요 직업군 리스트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학위는 최소 1년 과정의 전문대 졸업 이상이 필요합니다. 적응력은 친척이나 친구가 마니토바주에서 1년 이상 거주하고 있거나 마니토바주에서 대학을 나왔거나 마니토바주에서 일한 적이 있거나 MPNP recruiting 이벤트에 참여하여 초청장을 받아야 합니다. 정착금은 싱글은 12,960 캐나다 달러, 커플은 16,135 캐나다 달러, 4인 가족은 24,083 캐나다 달러가 필요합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을수록 필요 정착금도 증가합니다. 마니토바주도 이민 점수제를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60점 이상을 받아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Factor 1은 언어 점수입니다. CLB 8 이상은 20점, CLB 7은 18점, CLB 6은 16점입니다. 영어 점수와 불어 점수가 모두 CLB 5 이상이면 가산점이 5점 있습니다. Factor 2는 나이 점수입니다. 18세는 4점, 21세에서 45세 사이는 10점, 50세 이상은 0점입니다. Factor 3은 최근 5년 동안의 경력 점수인데 1년 이상 8점, 2년 10점, 3년 12점, 4년 15점입니다.
Factor 4는 학위 점수입니다. 석사 이상 25점, 전문대 또는 대학 졸업 20점입니다. Factor 5는 적응력 점수인데, 마니토바에 친척이 있으면 20점, 초청장을 받으면 20점, 마니토바주에서 6개월 이상 일했으면 12점, 마니토바주에서 전문대나 대학을 졸업했으면 10에서 12점, 마니토바주에 친구가 있으면 10점, 위니펙 외에 다른 지역으로 이민을 할 경우 5점이 있습니다. Factor 5에서 최대 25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30세 경력 3년 대졸 이민 가능 영어 점수 보유자의 경우 Factor 1에서 18점, Factor 2에서 10점, Factor 3에서 12점, Factor 4에서 20점을 받아서 60점이 됩니다. 제가 소개한 캐나다 이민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한 번에 지원 자격이 되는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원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마니토바주 Expression of Interest EOI profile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profile을 기준으로 또 다른 방식으로 점수를 매기는데, 여기서 점수가 높은 분들께 Letters of Advice to Apply라고 하는 LAA가 발급되고 LAA를 받으면 마니토바주 이민 프로그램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EOI profile 작성 링크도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직 EOI가 리뉴얼되지 않았기 때문에 EOI 점수 계산하는 방법이나 커트라인은 업데이트가 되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